안녕하세요. 장지란입니다. 예, 얘는 지난번에 영상에 한번 올렸듯이 핑크 산수국이에요. 아우, 정말 왕성하게 자랐죠. 꽃이 지고 난 다음에 꽃을 잘랐어요. 산수국도 엔들리스 서머과라서 당년지 수국이거든요. 그럼 지금 얘가 키가 거의 지난해 원 가지에서 지난해 봄에 나온 새순이 거의 40cm예요. 얘를 또 자르지 않으면 40cm에서 또 40cm가 올라가거든요, 내년에. 그래 되면 너무 키가 커서 저는 이걸 확 잘라 주려고 생각합니다. 맨 아래 여기 새순 나올 가지 요거만 하나 남겨둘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기서 한 조금 1, 2cm 위로 마르는 것을 감안해서 이만큼 자르겠습니다. 여기도 새순 위에 중간 길이로 자르고요. 여기도 여기가 첫째 마디니까 중간 여기 자르겠습니다. <laughs> 엄청 자르네요. 여기 잘라야 되겠어요. 확 잘랐습니다. 앙상하게 되었네요. 얘는 또 새싹이 또 나옵니다. 지금 여기 아래 부분에도 새싹이 뾰족 나오고 있잖아요. 잘라 놓으면 새싹이 더 많이 나올 거예요. 이제 삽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지가 너무 굵죠. 근데 이런 굵은 가지는 흙삭목보다는 물꽂이가 잘 되는데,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맨 밑에 잎은 잘라내고요. 잎이 너무 넓어서 조금 잎도 줄이겠습니다. 잎 크기도 조금 줄여요.
삽수가 너무 많아요. 이건 나중에 다듬어서 다시 잠시 끄겠습니다. 네, 이제 삽수를 좀 다듬었어요. 잎도 좀 더 날리고 이 삽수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삽수가 많아서 물꽂이를 좀 더 했습니다. 이렇게 한 심어 볼 텐데요. 삽수가 들어갈 구멍을 확보해 놓고 심겠습니다. 그런데 제라늄 같은 경우는 여기 채관 물관부가 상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날카로운 칼로 이렇게 삽수를 자르는데 수국은 그렇지 않아요. 제라늄은 뿌리가 여기 끝에 여기 체관부 여기서 뿌리가 나오는데 반해서 수국은 이 줄기에서 뿌리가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위로 잘라도 무방하답니다. 얘는 끝에다가 마디 삽목을 한번 해볼까요? 많이 마디 삽목도 하시던데 저는 삽수가 많아서 그렇게 개체수 늘릴 욕심은 없지만은 실험삼아 마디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삽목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지난 4월에 새순이 쫙 올라올 때 제가 꽃대를 만들 가지만 남겨두고 다 제거를 했거든요. 그 제거한 가지로 이렇게 삽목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4월 15일 날 삽목했는데 한 달 만에 뿌리가 거의 다 나왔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냥 여기 방치를 해두었더니 <laughs> 잘 자라지를 못했습니다. 얘는 모래에다가 심었고요. 여기는 모래, 아랫부분은 모래고 윗부분은 모래가 적어서 원예용 상토를 얹어 두었거든요. 그런데 원래는 얘가 먼저 세력이 좋아서 먼저 뿌리 내렸는데 역전이 되었어요. <laughs> 오래 두니까 얘는 거름이 없어서 잘 자라지를 못하고 얘는 그래도 상토에 영양분을 빨아들여서 더 왕성하게 자랐어요. 뿌리 상태는 한번 볼까요? 뿌리가 짧아요. 아주 왕성하지는 않습니다. 뿌리 상태가 요렇네요. 그런데 제가 여러 군데 지난해는 삽목을 해봤거든요. 지난해는 그냥 100% 삽목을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뿌리가 왕성하게 많이 내리는 거는 역시 녹소토였어요. 상토, 원예용 상토, 모래, 마사, 또 지금 어디죠? 질석 다 해봤는데 역시나 녹소토가 뿌리를 제일 왕성하게 많이 풍성하게 냈어요. 얘도 다 밑에 아랫부분은 뿌리 모래이고 그 위에 얘는 모래만 두었고 요는 상토를 얹어뒀더니 그나마 상토 얹은 애가 뿌리는 더 많이 자라고 <laughs> 모래에 둔 애는 요 정도 아주 박하게 자랐습니다. 근데 얘는 5월 1일 날 가지가 워낙 굵고 길어서 제가 물꽂이를 해두었었거든요. 5월 9일 날 물꽂이를 했는데 열흘 만에 뿌리가 나오더라고요. 뿌리 한번 보세요. <laughs> 얘들보다 한 달 늦게 물꽂이 했는데도 뿌리가 이만큼 왕성하게 내렸답니다. 그리고 얘는 5월 9일 날 녹소토에다가 한번 심어봤어요. 그랬더니 뿌리를 하도 안 내려서 5월 19일 날 제가 물꽂이를 했거든요. 그런데 얘는 바로 물에 꽂지 않아서 그런지 뿌리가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얘도 뿌리가 <clears throat> 줄기에서 막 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가위로 삽수를 잘라도 아무 지장이 없다는 겁니다. 흙 배합은 원예용 상토 7에다가 펄라이트 1, 모래 1, 바크 1 이렇게 7대 3의 비율로 배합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거름 조금 넣고요. 계분을 있어서 조금 넣었습니다.
왕성하게 뿌리 내린 아이를 심어 보겠습니다. 얘는 Endless Summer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심는 것 보여드렸고 영상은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참 아름다운 멋진 수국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수국 삽목도 잘 되고 성장세도 빠른 그런 아주 키우기 쉬운 그런 품종인 것 같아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꽃으로 인해서 많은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